나는 범인이다. 두 사람은 아무런 경계도 하지 않는다.
지금이니!
왜지?
목표 지점에 도착했다.
빨리 뛰어. 졸라 빨리 뛰어. 알겠어?
드디어 잡았다.
그냥 뒤져 이 병신아.
왜지? 왜 여기서 끝을 내지 못하지?
가지가지도 한데.
나가 뒤지기 싫으면
사형에 처한다.
어, 안 돼! 아, 제발 한 번만 봐줘.
너 너무 약해.
아! 씨발.
지금이니! 아, 이런 쓰레기 같은 놈.
극복. 나는 잘
뭔가 잘못됐어.
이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?
후일을 기약하지.
님이 이건 또 뭐요?
아, 정말 미치겠네. 마음 같아선 조져버리고 싶지만.
좆된데.
어디가? 네 팀 버려! 네 팀 버려!
너 바보야?
이런 만행 있나? 이건 엉터리야!
어, 실패했다.
너희에겐 승산이 없다.
너희 날 못 이겨.
씨발.
안 돼! 너희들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니? 죽어! 너무 죽어볼래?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정말 대단해.
Patience. Don't do anything stupid.
끝내겠어.
Nice shot.
도대체 왜 그래?
Damn, son, where'd you find this?
You suck!
Hey, what happened?
Fire!
그냥 저는 빼고 전쟁이나 계속 하시죠.
무슨 말 하고 있는 거야? 아니, 나 좀 보내주라고!
알겠다.
나 씨발.
너 그동안 강한 척한 거구나.
참 한심하군.
날 믿어준 사람은 당신밖에 없었어. 아직도 날 믿어.
아이 띠빵 새끼야!
아웅다웅할 필요 없지 않아?
아니야!
멋있었다.
이런 고집 이 새끼를 보았나?
야, 너 혼자 도망을 가면 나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?
What are you doing in my swamp? 쓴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겠군. Next life!
정말 멋져.
전함선 무기는 준비. 어서.
쟤 좀 어떻게 해봐라. 네, 알겠습니다.
지금이다!
이제 니들 죽었다. 죽었어.
다음 저이 족 같은 새끼야.
음, 리액션 좋아.
내가 졌어. 우리 대화로 해결하자.
소리 질러 울부짖지.
무, 무슨?
네 놈은 내 스페어다! 사스케! 너는 내게 있어서 새로운 빛이다!
뭐, 뭐야? 못 맞췄지롱!
에이씨!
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? 너희들 누구야? 뭐 하는 놈들이야?
새끼들이 말이야, 이 개새끼들이.
아, 빨리 얘기를 해봐요!
이런 멍청한 영감 같으니 우린 셋이고 넌 달랑 혼자야.
왜? 나 행복할 수가 없어!